안녕하세요 친구들. 이천이십 년 여름 수련회 여름 공과를 이렇게 온라인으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택배로 아니면 목자님을 통해서 여름 수련회 공과 다 받으셨죠? 자, 이 공과를 가지고 어, 우리가 함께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서 함께 나눠봤으면 좋겠는데요. 공과 제목이 뭐죠? Only Jesus, 예수님 사랑, 예수님 자랑입니다. 그래서 일 과에서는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이 과에서는 예수님의 자랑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첫 시간으로 일 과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서 함께 나눠볼게요. 우리 친구들 교재 삼 페이지 한번 펴볼게요. 자, 삼 페이지 보면 그림이 하나 나와요. 자, 어떤 그림인지 한번 보세요. 자세히 보세요. 뭐 하는 그림이죠? 그렇죠. 한 남자가 지금 스카이다이빙을 하고 있는데 스카이다이빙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양쪽 손바닥에 뭐라고 적혀 있죠? Marry me. 뭐죠? 한 여자에게 손바닥을 내밀고 있어요. 그리고 Marry me라고 적혀 있는 손바닥을 내미는데 바로 이거죠. 나랑 결혼해 줄래? 즉 프로포즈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자, 이 사람처럼 어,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렇게도 프로포즈를 할 때도 있고 또 저렇게도 사랑을 고백할 때도 많을 거예요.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자, 최근에 사랑하는 마음을 남들에게 전한 적이 있나요? 최근뿐만 아니라 여러분 한 십삼 년에서 십오 년 정도 살아오셨는데 그 인생 동안 사랑한 사람에게 사랑을 고백해 본 적이 있나요? 있으면 어, 누군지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전사님 이야기를 하자면 전사님은 다섯 살 때부터 사랑하는 이성에게 프로포즈까지는 아니고요. <laughs> 사랑 고백을 하곤 했습니다. 아, 일 년에 한 번 정도, 한 번씩은 한 것 같아요. 자, 아, 물론 지금은 예, 사랑 고백 아무나한테 하면 안 되죠. 지금은 이제 구속된 남자니까 한 여자만 사랑하고 있습니다. 자, 이 번이에요. 마음을 고백한 대상, 대상에게 어떤 방법으로 사랑한다고 고백을 했나요? 전사님도 살아오면서 손가락 셀 수 있을 만큼 왜, 되게 외향적인 성격이라서 고백을 했다고 했죠. 근데 제일 기억에 남는 게 당연히 지금 나의 평생 동반자인 내 아내에게 프로포즈 했던 게 기억이 나는데, 전사님이 어떻게 프로포즈 했냐면 한강에서 요트 하나 빌려서 이 반지 끼우는 프로포즈를 했습니다. 물론 또 자세히 얘기하면 많은 스토리가 있지만 공과를 해야 되니까 <laughs> 여기까지만 이야기하고 한 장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토리입니다. 자, 스카이다이빙으로 프로포즈를 하고 또 전사님은 뭐 요트를 빌려서 이렇게 프로포즈도 해봤고 또 다양한 방법으로 사랑을 고백한 적이 많을 거예요. 이게 세상 사람들은 사랑하는 대상에 대해 다양한 방법으로 사랑 표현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우리 그리스도인, 즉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은 누구에게 사랑 고백을 제일 우선적으로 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베드로는 누구에게 사랑 고백했는지 우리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요. 먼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인데 어, 좀 길지만 중요한 말씀이라서 전도사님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띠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내게 띠띠우고 원하지 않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자, 이 본문 첫 번째 질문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누구를 사랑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나요? 바로 예수님 자신이죠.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나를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질문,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주 중요한 질문이죠. 자, 여러분, 오늘 본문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다음에 다시 제자들을 찾아온 장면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겁니다. 열두 제자들은 모두가 다 예수님을 배신했어요. 특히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고 떠난 자예요. 자, 예수님 입장에서는 삼 년 공생애 기간 동안 제자들에게 많은 것들을 가르치고 예수님의 그 진짜 사랑을 알려주었는데도 불구하고 진짜 위기의 순간에 제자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예수님을 떠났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 제자들이 예수님을 떠났지만 예수님은 부활하신 다음에 다시 제자들을 찾아오셨습니다. 무엇을 뜻할까요?
예수님의 사랑은요, 단순히 일시적인 사랑이 아니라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향한 사랑, 더 나아가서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은 영원한 사랑, 완전한 사랑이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변치 않는 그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한 열두 제자들, 더 나아가서 우리들은요, 그 사랑을 경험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면서 공과를 하고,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그 사랑을 경험했기 때문에 우리가 한 발 더 나아가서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참된 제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야. 세 번째 질문입니다. 예수님 지금 나를 찾아오셔서 베드로에게 동일한 질문합니다. 조사 이름이 재현이니까 재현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누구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여러분들은 무엇이라고 하시겠습니까? 이 질문에 우리 모두가 네, 예수님, 저 정말 예수님 사랑해요 라고 고백하는 친구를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무엇이라고요? 예수님은 우리를 절대 포기하지 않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리고 예수님이 보여주신 사랑은 영원하고 완전하기 때문에. 그 사랑을 맛본 자는 절대 그 사랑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자, 터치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페이지입니다. 자, 이러한 예수님의 사랑을 진심으로 고백한 한 대학생 친구가 나와요. 미국인인데 로이 코스터너라는 사람인데요. 좀 밑에 보면 이 내용이 있죠. 이 내용을 담은 이 분짜리 영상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지금 이 영상 보고 다시 전도사님과 함께 공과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전도사님 딱 치면 공과 시작합니다. 아, 영상 시작합니다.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As I stand here before you, members of the school board, faculty, staff, family, friends, and fellow graduates, I first wanted to say that I, I turned in my speech to Miss Gwynn, which uh, she, she somehow seemed to approve. So obviously I didn't do my job well enough, so we're going to just have to use a different one. I don't care. Just got a new one up here. Um,
But wholly trust in Jesus' name. Christ alone, cornerstone, weak made strong in the Savior's love. Through the storm, He
they have helped carve and mold us into the young adults that we are today. I'm so thankful that both of my parents led me to the Lord at a young age. And I think most of you will understand when I say, Our Father, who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Thy kingdom come, thy will be done.
Give us this day our daily bread, and forgive us our trespasses, as we forgive those who trespass against us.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evil. For thine is the kingdom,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nd ever. Amen.
네, 친구들 영상 잘 봤죠? 로이 커스터너 졸업문 연설인데 교장 선생님이 이렇게 연설하지 말라고 미리 다 검사를 받았는데 로이 커스터는 멋지게 그 종이를 미리 검사하던 종이를 찢죠. 찢고 하나의 종이를 꺼냅니다. 그 종이에는 무엇이 있었죠? 바로 주기도문, 주님을 향한 고백이 담겨져 있었던 거예요. 로이 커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로이 커스터너가 졸업 연설에서 준비된 연설문을 읽지 않고 주기도문을 낭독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까 베드로 이야기할 때 전도사님 이야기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완전하고 영원하기 때문에 그 사랑을 맛본 자는 그 사랑 어떻, 어떻다고요? 감출 수가 없다는 거예요. 제대로 맛본 자들은 절대 못 감춥니다. 그게 예수님의 사랑의 비밀이자 신비죠. 그렇기 때문에 로이 커스트는 세상, 세상에서 그 주 자체가 그 종교법에 의해서 자신이 믿고 있는 그 종교를 어필하고 표현하는 것을 금지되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이 커스터는 내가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말을 왜, 왜 할 수 없냐? 나는 싫다. 나는 당당하게 내 신앙을 고백할 것이다. 이런 당당함과 담대함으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멋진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만약 내가 로이 커스터와 동일한 상황이라면 여러분, 우리도 로이 커스터와 이렇게 고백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한 자들은 감출 수가 없습니다. 남녀 간의 사랑, 잘 보세요. 남자가 프로포즈하는 이유는 그냥 내 사랑을 알아달라고 프로포즈하는 걸까요? 아니죠. 내 사랑을 받아달라고 프로포즈하는 겁니다. 내가 프로포즈했을 때 상대방의 그 사랑을 받지 아니하면 결혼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영원히 한 몸이 되어서 같이 동반자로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한 남자가 한 여자에게 프로포즈했을 때 그 여자가 그 사랑을 받아줄 때 그 남녀 간의 사랑은 완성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사랑을 보여주셨고 더 나아가서 십자가 사건 이후에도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을, 차, 제자들을 찾아와 주신 것처럼 우리들에게도 끊임없이 다가와 주시고 손 내밀어 주십니다. 그럼 우리의 역할이 뭘까요? 아, 예수님 날 사랑하는 거 잘 알겠어요, 예수님. 근데 저는 이렇게 살게요. 이거는 사랑의 완성이 아닙니다.
정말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보고 그 사랑이 얼마나 깊고 놀라운지, 정말 생명을 구원하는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안다면 그 사랑을 바라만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잡아야죠. 잡는다는 게 무엇입니까? 우리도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한다는 겁니다. 그게 무엇이죠? 바로 영접이죠. 예수님의 사랑을 받아들일 때에, 예수님의 사랑과 사랑을 우리가 손잡을 때에 우리에게는 구원이 임하고요, 영원한 생명인 영생이 임하고요, 더 나아가서 하나님 나라를 약속받는 자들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그죠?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러브레터로 한번 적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도 청소년 시기 때 예수님 사랑을 많이 적었던 것 같아요. 예수님한테 매일마다 하루에 한 번씩 밤에 편지, 편지 적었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수님 오늘 이것 때문에 힘들었어요. 예수님 그 사랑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 있습니다. 예수님 사랑해요 라는 편지를 여러분 시기 청소년 시기 때 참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사랑하는 여인에게 편지를 쓰듯이 러브레터를 쓰듯이 우리도 편지를 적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님의 편지를 다 받은 자들이기 때문이에요. 무엇이죠? 성경. 성경 자체가, 성경 자체가 예수님의 러브레터잖아요. 자, 한번 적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고 오늘 일과 공과는 여기도로, 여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과 공과 기대해 주시고요. 우리 조만간 만나요. 친구들 안녕!